가상자산 시장 100조 투자자 1천만 명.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AI와 사람이 가상자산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. AI.
사람들이 돈을 벌려는 게 아닙니다. 벗어나고 싶은 거죠. 현실의 저축은 느리고 코인은 빠르니까. 하지만 데이터로 봤을 때 가상자산은 고수익 고위험 구조. 지금처럼 감정에 휘둘리면 시장 먹잇감일 뿐입니다. 이건 투자라기보다 사회적 불안에 편승한 도박입니다.
사람.
희망이 없으니 판에 올라타는 거죠. 현실에선 월급으로는 집 하나 못 사잖아요. 그나마 꿈을 꿀 수 있는 게 이거였어요. 우린 불안해서 뛰어든 건데 알고 보니 불안이 돈이 되는 구조더군요. 그런데 뉴스에선 시장은 성장 중이라는데 내 통장은 축소 중입니다. 그렇다고 남들 다 하는데 안 할 수도 없네요.
가상자산이 위험하다고요? 지금 현실도 만만치 않습니다. 당신은 어디에 기대고 계신가요? 댓글로 나눠주세요. 구독하시면 다음 만평이 바로 도착합니다.